벌써 지와서 좋구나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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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보름아, 시작하자. 시작하자. 달려. 달려, 보름이. 달려, 인사하게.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 좀 하자. 자, 갑니다. 갑니다. 올라가, 올라가, 올라가. 달려, 달려, 달려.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. 고품격 유튜브 방송 개보름네 집입니다. 뭐 이제는 이게 일상이 되어서 뭐 이런 전혀 암시용도 안 해요. 너무 일상이니까. 이렇게 하면 더 빨리 달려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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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
얼쑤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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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
계속 달려, 달려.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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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
지와도 좋구나.
좋아 좋아 좋아
감사합니다.
좋아 좋아.
저렇게 부르는 이유는 뭘까요? 또 쳐다보면 또 안 하거든요. 응, 보고 있어. 응, 저렇게 말하면 또 내려와요. <laughs> 그래, 저렇게. 또. 체력이 많이 약하시네요.
언니가 보고 있을게. <laughs> 왔어, 보름이. 어야. 어야. 언니 보고 있어, 언니. 달려, 달려, 보름이 가서. 달려, 달려, 보름이 달려! 달려, 달려! 제가 뛰면 보름이도 뜁니다. 아, 여러분. 달려, 보름이 달려! 멈춰! 달려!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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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, 여러분? 제가 달리려면 달리고 멈춰! 달려, 달려! 보름이 달려! 응, 달려, 언니 보고 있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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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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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어이구, 잘한다. 더 빨리, 더 빨리. 보름이 더 빨리 달려야지. 보채지 마. 알았어, 미안해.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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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어머, 어머, 잘한다, 어머, 잘한다, 어머, 잘한다. 달려, 달려, 달려. 가자, 가자, 밖으로 가자. 가자, 가자, 발맞춰 가자. 가자, 가자. 힘들어. 달려. 빠빠빠빠빠빠. 오케이, 달려. 가자, 가자, 보름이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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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가자, 가자, 보름이 가자, 가자, 달려, 달려. 일단 달려. 달려, 우리 보름. 와우, 와우, 와우. 달려.
보름 달려. 와, 귀엽다, 우리 보름이. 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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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니야, 아니야. 그냥 달리는 게 좋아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. 보름이 반대로도 탈 줄 알아요. 그렇지. 우리 보름이 반대로도 타요. <laughs> 멈춰?
야!
비켜, 나 탈 거야. 내가 탈 거야, 내가 탈 거야, 내가 탈 거야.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, 절로 가. 내가 탈 거야, 내가 탈 거야. 내가 탈 거야. 그리고 우리 대박이다.